좋아하는 공간들이 사람마다 또 다 다르니까 내가 또 좋아하는 공간도 소개시켜주고 또 어떤 또 연예인이 좋아했던 공간도 소개시켜줄게, 언니.
와. 어. 아, 그래, 그래. 어, 어, 어. 그 여기 온 연예인이 몇 명이야?
거의 어림잡, 아니 어림잡아 한 백 명 이상은 되지.
십수 명은 되지 않아? 진짜?
백 명이 뭐야? 한, 한 이백 명 정도는 되신.
야, 엄청난 촬영 장소구나.
음, 음, 음.
여러분 잘 몰랐겠지만 앞으로 보시면 이제 여기였구나 할 거예요.
<laughs>
제가 진짜 오늘 귀한 곳 소개해드리는 거거든요.
아유, 아니야, 아니야.
아, 기가 막히다.
야, 예술이다. 아, 그리고 이거 내가 왔었을 때는 없었...
어. 처음에 오 년 전에는 없었고 중간에는 있었을 거야.
어, 어. 아, 그랬구나.
좀 앉아서 누울 수 있게 만들려고 했는데.
아니야, 근데 너무 좋은데?
음.
그리고 이 나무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거야. 어머, 해피까지 들어있으니까 <laughs> 예술이야.
<laughs> 아, 얘는 카메라를 넣으면 자기 찍는 줄 알아, 쟤는.
어머, 해피야. 해피야, 너 어떻게 알았어? 너 거기가 딱이야, 지금.
어.
해피 몇 살이야?
아, 나 인싸야, 인싸. 얘, 얘가 최우식하고 광고도 찍었잖아.
그러게. 아, 진짜?
어. 모델.
아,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의젓하구나.
<laughs>